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에코프로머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기대와 관심을 한 몸에 받은 따뜻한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에코프로그룹 계열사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앞으로의 상승 모멘텀, 앞으로 그려질 차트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첫날 시작이 나쁘지 않습니다. 첫 단추 제대로 끼웠다고 볼 수 있는데 과연 에코프로머티 우리 주주님들 당장 연말 주가 시나리오가 어떨지 여러분이 신규 상장 종목이니만큼 초기 정보 확실하게 잡아가실 수 있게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보다 한 발짝 아니 열 발자국 앞선 출발선에서 시작하실 수 있게 에코프로머티 전반적인 증권가 시나리오와 함께 1차 목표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자, 지금 이 종목 나 궁금하다, 호기심이 있다, 욕심난다 하시는 분들 너무 잘 오셨어요. 오늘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께 추천 정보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100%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이깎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1000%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M&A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M&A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M&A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M&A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2019년, 2020년부터 세력이 진짜 이깎게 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엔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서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2연상에서 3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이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M&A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M&A를 통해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1000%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700, 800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7, 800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M&A가 설마 1000% 알파가 안 나오겠어? 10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1000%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M&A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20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M&A에다가 세력이 무려 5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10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10배 같은 경우는 1000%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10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2023년에 그간 봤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이렇게 추천 종목으로 수익 봐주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인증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뭐 저로 인해서 수익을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아, 덕분에 딸내미 등록금 벌었습니다. 뭐 가방값 벌었어요. 뭐 월세 벌었어요. 여러 가지 감사 카톡이 많이 오는데 다음은 우리 주주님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자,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3917-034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 추천 종목의 정체, 포트폴리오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우리 주주님들 연말에 돈방석 제대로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깔끔하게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이 2023년 연말 유종의미 제대로 거둘 수 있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010-3917-0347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든든하게 믿을 만한 보험 하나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코프로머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뉴스 기사 헤드라인만 보면요. 에코프로머티 더블 실패했다, 뭐 실적이 별로다, 아, 원래 이 정도는 아닌데 더블을 실패하다니 실망이다. 약간 여론이 살짝 부정적으로 흘러가고 있거든요. 다른 IPO 종목들, 다른 신규 상장했던 종목들이 첫날부터 더블 성공 못했다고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를 쏟아낸 적이 없는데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는 이미 상장 초반부터 기사 헤드라인으로 엄청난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까지 우리 개미님들, 정보력이 부족한 우리 심야 개미님들의 멘탈을 흔드는 기사 헤드라인이 나오는 이유는 당연히 있겠죠. 청약 경쟁률 대비 정말 가장 큰 청약 증거금이 모였습니다. 공모주 청약 기준으로 70대 1의 경쟁률이었는데 올 들어서 최저 수준의 경쟁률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약 증거금이 무려 3조 7천억 원 가까이 모였습니다. 경쟁률 대비 올해 최고 증거금이에요. 자, 에코프로그룹의 계열사로서 지금 현재 에코프로머티리얼즈, 하이니켈, 그리고 NCA 등 삼원계 배터리에 사용되는 전구체를 주로 제조하고 있잖아요. 지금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연간 전구체 생산 능력이 무려 5만 톤이고요. 세계 시장 점유율로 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 점유율 아니고요. 세계 시장 점유율 5위라는 거예요. 얼마나 지금 현재 자금력이 좋고 사업 포트폴리오가 탄탄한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상장을 통해 조달한 자금으로 지금 늘어나고 있는 수요에 대응해서 설비 투자, 원재료 매입에 나서겠다는 전략인데 이로 인해 외부 판매 비중까지 최대 50%로 늘릴 계획이거든요. 지금 요 포트폴리오의 향후 현금성이 어떤지 우리 주주님들 미리 확인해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투자하실 맛 나실 거예요. 에코프로 1차 목표가만 해도 정말 매력적으로 잡혀있는 상황이고요. 시나리오와 함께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여러분 반드시 미리 보기에 가시길 바랄게요. 그럼 올해 이 종목으로 마음고생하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죠? 이 정보를 모를 때보다 무조건 더 나은 매매 전략, 무조건 더 나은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신규 상장 종목이니만큼 초기 정보를 얼마나 확실하게 알아가느냐가 여러분의 출발선을 완전히 달라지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신규 상장 종목 같은 경우는 특히나 조금 더 신경 써서 자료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 받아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자료와 함께 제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 초대 코드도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3917-0347 여기로 에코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게 문자로 그냥 깔끔하게 보내드릴 거예요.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우리 주주님들 첫 단추 제대로 끼우셔야죠. 결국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입니다. 여러분의 정보력이 얼마나 탄탄하냐에 따라서 앞으로 쌓일 차트에 대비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이 하루하루 차트에 덜컥덜컥 겁먹고 불안해하지 않도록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을 가지고 똑똑하게 대처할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에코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혼자서 너무 막연하게 아무것도 모른 채 운과 감에 맡기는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확실한 길잡이 가지고 든든하게 돈길 걷는 재미있는 주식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